화장하면 하루 종일 답답하고 불편한 사람? 아니면 뭔가 피부 걱정되어서 파데프리 하고 싶은데 톤업 선크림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부드럽게 발리면서 피부 보정도 예쁘게 되는 올영 컬러벨 선크림 일 위부터 사 위 빠르게 추천해드릴게요. 사 위! 홍조나 붉은 여드름 있으신 분들이 이거! 저희 엄마가 약간 홍조가 있어가지고 초록색 선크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의외로 초록 색깔 되게 예쁘게 빠진 선크림 찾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거는 칙칙하지 않은 청량한 그린톤이라 좋더라고요. 삼 위! 중요한 날에 피부 보정 빡시게 필요한 분들은 이거! 샵에 가니까 이런 쿨한 메이크업 할 때 파랑 베이스를 발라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잘못 바르면 얼굴이 엄청 둥둥 떠 보이거든요. 이거는 과한 파란색도 아니면서 얼굴에 형광등 딱 켜주는 푸른기가 살짝 들어간 느낌이라 저 같은 똥손도 부담 없이 쓰기 좋아요. 이 위! 데일리로 쓰기 좋은 비비크림 같은 선크림은 이거! 이런 톤업 선크림들이 시간이 지나면 약간 darkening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그런 거 전혀 없고 여러 번 더 발라도 뜨지 않고 피부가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커버력도 꽤 있어서 손이 자주 가요. 드디어 마지막 일 위! 턱 부분이 약간 노란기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확 밝혀주는 보라 선크림 이거! 선크림만 발랐는데 뭔가 파데 바른 것 마냥 뽀얗고 환하게 해주는 컬러인데 발림성도 훌륭하고 적당히 촉촉해서 손이 제일 많이 가더라고요. 여러분이 이 중에서 써본 거나 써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또 추천하고 싶은 톤업 선크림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만 해주시면 더 많은 뷰티 꿀템 소개해드릴게요.